안녕하세요 여러분, 유성입니다. 오늘 컨텐츠가 인도네시아 특별한 차량 대해서 이야기하고 소개합니다. 근데 우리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 네, 이 특별한 차량 이름은 becak이라고 합니다. 우리 becak이 족자카르타에서 볼 수 있습니다. 너무 많이 있습니다. 한 becak은 2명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사실 becak은 개조된 자전거입니다. 만약에 여러분 becak 타고 싶으면 한 becak 타는 가격이 아마 1,200원부터 1,600원까지예요. 우리 근처에 천천히 천천히 볼 수 있습니다. 너무 좋았죠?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 기념품 사고 싶으면 becak이 운전사에게 부탁할 수 있어요. 신기하죠? 그리고 이 becak 어떻게 생겼습니까? 네, 여러분 이 사진 보세요. 네, 그리고 족자카르타 여행할 때 저는 기념품 추천을 있습니다. 이거 음식이에요. 이름은 박피아라고 합니다. 다양한 맛 있습니다. 치즈, 두리안, 초콜릿, 강낭콩 맛 있습니다. 그리고 등등. 이렇게 생겼어요. Bakpia. 맛있겠죠? 한 박스의 가격이 2,000원부터 4,000원까지예요. 이것은 내 추천입니다. 명부에 들어가십시오. 인도네시아 여행할 때 족자카르타로 가면 becak과 bakpia 찾아보세요.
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자, 여러분 오늘 동영상 끝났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그리고 친구한테 공유해주세요. 잊지 마세요. 다음 동영상은 족자카르타 여행할 때 특별한 음식 소개할 거예요. 기다려주세요. 그럼 다음 동영상에 만나요. 안녕.